반대로 여기서 라인만 잡아내면 유이히로 처음으로 King of the Hill all kill이 가능합니다.
그렇죠. 이 대 이도 잘하는데 여기서 all kill까지 한다면은 아 게임이 게임위드가 앞으로 이제 플레이오프 갔을 때 아 정말 좀 든든하죠.
네.
라인 선수는 혹시라도 여기서 진짜 all kill을 한다면은 진짜 한국에서 지금 잘하는 선수로 가장 넘버원이 될 가능성이 있죠.
그냥 뭐 나머지 형님들 이제 고생하셨어요. 일 등 자리는 제가 할게요.
그렇죠.
이렇게.
이제부터는 제시됩니다. 뭐 보여줄 수 있죠.
예, 맞아요.
그러려면은 삼 승을 해야 됩니다. 삼 승이라는 <laughs> 좀 굉장히 좀 어려운.
<laughs> 근데 실제로 잭도 한번 그런 경우 있었고,
그쵸.
네, 그리고 역올kill이 또 생각보다 잘 나옵니다.
그렇죠? 예.
이게 은근히 또 역올kill 하는 선수들이 많기 때문에 또
네.
아 지금
라인 선수가 하지 말라는 법 없거든요.
아 지금 벌룬
오.
용광로의 벌룬 광부.
아, 이거 아처랑 메가미니언 빠지는 거 보고 벌룬 들어가는 건데 베이비 드래곤까지 써서 지금 공중을 막을 수 있는 카드가 너무나도 많죠.
드래곤까지 있어요. 하필이면은 아 거기다 설마 눈덩이까지 있으면은 아 이거는
야.
그렇죠.
좀
이거 라인 선수가 일단 공중공격 카드 두 장 빠진 거 보고 들어간 건데 유이로 선수가 지금 공중공격 카드가 굉장히 많아요.
네. 현재까지는 세 장, 거기에 용광로.
네, 로자 가능성 굉장히 크거든요. 아처랑 로자는 뭐 많이는 안 쓰긴 하지만 아마 유히로 선수가 커스텀을 조금 하고 온 것 같아요.
네, 살짝 덱을 좀 변형을 하면서 자, 이걸 라인 선수가 어떻게 틈을 만들어서 벌룬을 찔러 넣냐, 이게 좀 핵심이 될 것 같은데 이 용광로까지 있기 때문에 사실상 들어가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이게
일단 데미지 번개로까지 또 누적을 시켰습니다.
바바리안?
어, 바바리안 나오면 아 여기서 뭔가 승부 보겠다는
어, 이거는
네.
생각인데
그쵸?
뒤쪽에 벌룬까지.
토네이도가 없을 없겠지만 아 근데 어그로 잘했고요.
용광로, 용광로. 어, 이거 한 대, 한 대.
한 대 칠 것 같거든.
눈덩이 밀었고!
아, 메가미니언까지 밀면서 밀었어요.
와 눈덩이 타이밍.
와, 들어갔어요.
와, 이걸 틈을 만들어내네요.
들어갔어요. 한 대. 공중에서 카드가 두 장이나 예, 마크를 하고 있었는데 눈덩이를 밀어내면서 결국 틈을 벌렸어요.
네. 아 이번 경기 근데 잡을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골렘 근데 좀 늦었거든요.
골렘.
저 이게 번개 빠지는 거 보고 앞에 바바리안하고 벌룬 들어갔던 그 판단이 와, 정말 좋았습니다.
거기다 지금 바바리안을 빨리 녹일 수 있는 게 없어요. 스펠이 번개이기 때문에 어쨌든 오른쪽은 포기해야죠.
네.
네, 이거
오른쪽 엘릭서를 쓰면 안 되고 왼쪽에 힘을 꽉 줘야 되는데
이거 바바리안으로 어찌어찌 수비 되거든요.
그죠? 바바리안은 빨리 처리가 안 돼서
그렇죠. 이게 번개라서 수비 저 막을 게 없어요, 바바리안을.
와 어, 라인 선수 지금 이것만 막는다면은 나무꾼
네.
자, 근데 이거 막아야 돼.
이게 뭔가 뭔가 숫자가
막아야 돼요. 지금 번개까지
시간이 없어, 시간이 없어, 시간이
많기는 한데 육
치면서
시간이 없어요.
초 번개.
시간, 시간,
번개까지 아
어, 눈덩이 밀었고
시간이 없어요. 시간이, 시간이,
사, 이,
D 예.
시간이. 일.
와
와! <laughs> 야!
삼백칠십일 남겨놓고 경기를 가져가는 라인입니다.
정말 눈덩이가 없었다면은 와
와.
선한 인상의 롤라포론입니다만 지금은 이를 박박 갈고 있을 겁니다.
그쵸.
아, 정말 억울할 거예요. 두 번째 세트 한 판도 못 이기고 졌기 때문에 사실 롤라포론 선수가 전승을 한 선수인데 어, 이건 일 승도 못했다.
예.
이거는 사실 자존심에 스크래치 날만 하거든요.
그리고 본인 이력에 일 패를 안겼잖아요, 라인이.
네.
거기다가 진짜 시즌 끝낼 때 무패로 끝냈다. 와, 이건 정말 엄청난 대기록이 될 뻔했는데 그거를 지금 라인 선수가 막았고 지금 라인 선수는 진짜 스타가 되기 직전이에요.
네.
지금 딱 두 번만 더 이긴다면은 <laughs> 아직도 좀 많이 남긴 했지만
역사 쓰, 역사 새로 쓰기 직전이에요.
예, 예. 아니 그래도 아까 세 번이었는데 두 번으로 줄었잖아요.
네.
거기다가 한 번 잡아본 롤라포론이기 때문에 어쨌든 심리적인 상황은 그래도 롤라포론 선수가, 왜냐면 지더라도 아직 한 선수 더 남았기 때문에.
그럼요. 네.
어 이번에는 또 똑같은 덱인가요? 와, 스파키.
아, 스파키.
스파키.
오히려 게임위드에서 지금 스파키 덱을 준비를 했어요.
근데 용광 로자 라인은
아, 근데 이거 로얄 자이언트 금방 잡혀버리죠. 이거 생각보다 데미지 못 줬어요, 지금.
거기다가 바바리안이 빠르게 저 사냥꾼을 잡았어야 되는데 그런 그림 나, 나오진 않았죠.
오른쪽에는 살짝
어, 이거.
그러면서 지금 어그로 끌 수 있는 카드가
데미지가 누적이 됐고요. 왼쪽, 왼쪽 스파키.
아우.
오, 바바리안.
자, 바바리안이 있기 때문에 일단 괜찮습니다. 스파키에 대해서 바바리안이 일단 순차적으로 나오기 때문에 스파키가 쏘더라도 한 방에 다 안 죽거든요. 두세 마리밖에 안 죽어서 바바리안 같은 경우가 이제 스파키 맞기 굉장히 좋은 카드가 또 될 수가 있어요.
네.
그래도 뭐 스펠을 또 확인을 해야겠죠.
근데 들었어요. 네.
그럼 앞으로 이제 롤라포론 선수는 아까 전에 이제 그 누리 선수와 같이 같은 라인에 가는 게 지금 가장 유리한데 어, 공격적으로 스파키를 써요.
네.
먼저
이거 반대쪽에 로얄 자이언트 나와도 나 사냥꾼 있기 때문에 쉽게 막을 수 있다, 이런 생각으로 지금 스파키 자신있게 꺼내주는 건데, 자, 이거 라인 선수의 마지막 카드가 번개 마법이라면은 이거 롤라포론 선수 쉽지 않을 거예요.
자, 자고파키,
자, 번개.
네, 번개 번개.
번개.
그래도 지금 어 그래도 좀 소소하게 데미지 많이 넣었어요.
자, 이 문제는 이 사냥꾼을 어떻게 라인 선수가 지금 처리를 해야 될지 지금 머리가 굉장히 복잡할 거예요.
아직까지는 비슷해요.
그쵸, 눈...
로얄 자이언트 내고 싶은데 사냥꾼 때문에 못 내고 있어요.
네.
아 이거 한 대 맞아주나요? 아 여기서
어, 사냥꾼 빠졌어요.
왼쪽으로 예, 뺐어요.
어, 이거는 번개,
자, 힘을 줍니다. 왼쪽.
스파키를 안 쓰고
그쵸, 이거 번개기 때문에 그냥 들어가겠다는 건데,
어 근데 여기서 지금 머스킷병 살면서 이제 로자
자, 로얄, 로얄 자이언트 타이밍 나왔죠.
네.
아 근데 엘릭서 조금 부족해요.
아, 한번 쉬었다 가네요.
왼쪽에 수비는 잘했는데.
상대편한테 이거는 좀 파이어 스피릿으로 좀 어그로를 끌겠다.
예.
저 용광로로 신경을 안 쓸 수 없거든요. 타워 체력이 많이 빠졌기 때문에.
아, 그럼요, 그럼요.
저 무리하지 않고 라인 선수 어 들어가죠.
왼쪽
스파키.
스파키 이제 번개도 있어요.
자, 이거 번개 엘릭서가 지금
아 엘릭서가
간다.
엘릭서가 안 되죠.
아
자, 번개가 들어가죠 지금.
그럼 이제 아 여기서 지금 자이언트 고블린 나올 엘릭서가 부족하기 때문에 파이어 스피릿도 데미지 계속 들어가고 있고요.
자,
네.
자 근데 이거 막아줘야 되는데
자이언트 고블린 앞서고요.
눈덩이 있어서 아 바발 방어 너무 좋아요 라인 선수 지금
눈덩이로. 그쵸? 아,
와, 스파키는 뒤에서 처리하고 자이언트 고블린은 바바리안으로 이렇게 마크.
진짜. 거기다가 지금 오른쪽 타워 지금 녹고 있거든요.
와 이거
네. 스파키가 나오기는 했는데 로자,
라인 선수 이거 번개까지 쓰면 마무리 돼요.
그쵸, 마무리 되죠.
로자 한 번,
한 대만 더 때리면은
마무리 돼요. 번개.
한 번 더
와.
야 이걸 야
때렸고 정리합니다. <laughs> 와! 야, 아니,
라인 선수가 역사를 지금 새로 쓰기 직전이에요.
그렇죠. 라인이 이번에 뭘 꺼내들지 궁금한데요.
아, 라인 선수가 진짜 진짜 좋은 게 덱 폭이 넓다는 게 너무 중요해요. 진짜 키카드로만 이기지 않고 정말 여러 덱을 쓰면서 전혀 야키토리 선수 예측 아예 할 수가 없어요.
일곱 경기 했는데 일곱 경기를 다 덱을 다르게 가지고 나왔어요.
네, 진짜 한국 선수 중에서도 뭐 어쨌든 흐름이 있는데
아,
네.
한 번 더 이겼던 덱을 쓸 수가 있거든요. 근데 라인 선수는 전혀 그러지 않고.
그쵸.
한국형 벤저 선수 같은 느낌인, 느낌이죠.
그쵸.
한국형 벤저. 예.
네.
지금 최근에 한국 선수분들이 굉장히 부진하고 있기 때문에 시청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좀 아쉬움이 컸거든요.
예.
근데 여기서 라인 선수가 또 잘해주면은 또 응원할 맛 나죠.
아, 그럼요. 그래도 이번에는 라인이 앞서 용광로 꺼내 든 것과 마찬가지로 지금 용광로를 연속해서 세 번 다 씁니다.
네.
네.
용광로를 굉장히 선호하는 그런 선수인 것 같은데,
그 뒤에 붙여주는 게 물론 다르긴 했습니다만.
아 근데 여기서 지금 코스트 조금 뺐죠.
아 이거 야키토리 선수 베이비 드래곤 좀만 더 빨리 꺼냈으면은 한 대 안 맞는 거 지금 맞아버렸거든요.
예.
아까와 똑같은 설마 벌룬 덱인가요? 아니면은 뭐 벌룬 덱 충분히 가능성 있고요. 아니면은 뭐 로자도 가능성 있죠.
용광로 수비. 예, 예. 앞서 이겼던 거 둘 중에 하나 붙이겠다.
이거 일단 라인 선수는 무덤 덱일 지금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어, 얼음 골렘이 안 나와서 지금 무덤보다는 뭔가 로자 가능성이 어.
어, 일단 페카.
페카.
네, 근데 지금 로자 가능성 크거든요. 근데 페카 그냥 빼면은
저 페카 너무 쉽게 지금 수비 잘했고요.
그쵸, 이거 로자 혹시라도
그러게요.
자 이러면 바바리안, 아 로자가
로자면은
바바리안.
나오죠. 이러면은
네, 로자 나온
한번 쉬어, 쉬었다가
그쵸, 엘릭서가 지금 뽑 부족하죠.
예.
여기서 바바리안을 안 뽑았으면은 로자 타임 한번 잡았을 텐데 조금 아쉬울 것 같아요.
음. 어쨌든 수비에 좀 신경을 썼는데, 아,
그쵸, 아
자 그리고 로얄
이제 좀
로자
자이언트 나오고,
타이밍.
어차피 페카가 없기 때문에
예.
저 지금 페카 빠진 타이밍이라서 지금 굉장히 잘 들어가는 로자인데,
어 근데 이거 지금 저 막, 막을 엘릭서가 없거든요.
램라이더, 램라이더, 램라이더. 예.
아 예측 눈덩이, 예측 눈덩이까지는 살짝
돌진 됐어요.
아 드래곤까지 들어가면은
오버가 아닌가.
이거 아픈데요?
이거 좀 많이 아프거든요.
이거 아픈데요?
어 이건
자, 머스켓이 열심히 때리고 있습니다만 천이백 대까지 떨어졌어요.
거기다가 지금 이제 로자인 거 알았기 때문에 어쨌든 페카가 나오더라도 무조건 로자가 한 대는 때리거든요.
번개.
아 저 파이어 스피릿까지 들어갔어야 되는데 야키토리 선수 지금 바, 어, 타이밍 너무 좋았죠.
그쵸.
반응 속도가.
자 이제 페카라는 걸 알아서 라인 선수도 지금 로얄 자이언트 꺼내기 굉장히 애매한 상황이 됐어요.
그쵸, 이거 자꾸 바바리안을 유도하는 거죠.
어, 이거 막고 이거 잘 막으면은 로얄 자이언트 타이밍 나오거든요.
그쵸. 이거 머스킷방 살았기 때문에
네, 램라이더 처리됐고요.
자, 로얄 자이언트 타이밍 나옵니다. 나와요.
로자는
뒤쪽에 머스켓 로자.
나오죠.
무조건 한 대 때릴 수 있거든요.
예.
이거 끝날 것 같은데요. 이거 번개 쓰면서 엘릭서 모아가지고
아, 이거 진짜
자, 한 방, 한 번 더, 두 번, 번개, 세 번.
이거 끝날 것 같은데요. 번개 쓰면은 번개 쓰면은 번개. 야, 이걸 라인 선수가
와, 라인 선수
와, 이걸 라인 선수가
이제부터 용광로 앞쪽에 깔고 그냥 방어만 하면은 뚫을 수가 없죠.
네, 이거 다 왔어요.
마지막 기회인데 지금
다 왔어요.
네.
용광로 있기 때문에 아, 바바리안으로
바바리안 꺼내서 램라이더 처리.
바바리안. 야, 이거
와,
스펠 들고 눈덩이
번개로.
이러면은 번개각 나오죠.
던집니다만 번개 처리 가능합니다. All kill. 아, 뒤쪽에 그냥 로, 로자로, 로자로, 예, 지상군으로 스펠 필요 없다.
아, 완벽하게 완벽하게 완벽하게.
마지막 한 방!
야!
라인의 all kill! KING-ZONE 드래곤 X 탈락 위기에서 결국 살아납니다.
아, 라인 선수가 진짜 역사를 새로 썼어요. 이거는 KING-ZONE 드래곤 X가 진짜 라인 선수 때문에 벼랑 끝에서 지금 사, 그 떨어지기 직전에 살아났거든요.
예. 아, KING-ZONE 드래곤 X 정말 복덩이가 있었네요.